안녕하세요, 서경석입니다. 요즘 안마의자 브랜드 참 많은데요. 제가 오늘 아주 훌륭한 회사 한 곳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릴렉스 케어입니다. 아직 좀 낯설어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회사의 제품을 경험하고 나시면 아유, 참 좋은 회사다, 좋은 제품이다 깨닫게 되실 겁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이 회사는 최고의 품질과 차별화된 서비스를 우선시합니다. 그리고 경영진이 정말 젊고 능력 있어요. 직원분들은 열정으로 똘똘 뭉쳐 있고요. 제가 그분들 만나서 그런 모습에 감동을 해서 이렇게 릴렉스 케어 알리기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제가 참 건강에 관심이 많습니다. 운동도 좋아하고요. 하지만 생활이 불규칙하다 보니까 그냥 자기 급급했죠. 그런데 릴렉스 케어와 인연을 맺은 다음부터는 아무리 피곤해도 단 십 분이라도 안마의자에 앉았다가 잠을 청하거든요. 아, 잠이 잘 와요. 그리고 다음날 가뿐합니다. 제가 지금도 상태가 괜찮잖아요. 확실히 안마의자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몸도 가볍고 다음날 아침 기분도 상쾌합니다. 요즘 참 많은 안마의자 브랜드가 있죠. 하지만 이 릴렉스 케어의 아르떼 안마의자는 확실히 다릅니다. 프리미엄 안마의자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성능 어느 하나 뭐 빠지는 게 없어요. 일단 사람의 체형을 인식하는 자동 체형 측정 기능 기본이고요. 최고급 안마의자에만 적용된다는 마사지볼을 따뜻하게 만들어서 마사지하는 핫스톤 기능, 게다가 종아리 붓기 빼는데 최적화된 비비기 기능까지. 다른 제품에서 부족함을 느끼셨던 분이라면 아르떼는 최선의 선택이 될 겁니다. 워낙 뭐 잘하고 있는 기업이어서 제가 뭐 감히 드릴 말씀이 많진 않은데요. 어, 안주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의 피로 회복, 건강 증진을 위해서 계속 연구 개발하는 모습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릴렉스 케어 화이팅!